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담을 주식의 유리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네 가지 분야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동안 세계 경제와 안보를 책임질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네 가지 분야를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한화그룹입니다. 이 한화그룹이 최근에 이렇게 엄청난 세 자릿수 급등을 만들어냈는데요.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미국이 국방 투자 확대를 하고 있는 가운데에 한화가 미국의 심장부를 진출한다라고 하는 분명한 인과관계가 깔려있는 폭등 시그널인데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이 한화그룹에 왜 집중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한화가 인수하거나 계약이 유력한 세 가지 종목의 타점까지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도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한 번이 제가 유튜브 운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응원의 의미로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 하반기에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한화 관련주 세 가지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계속해서 변수가 되는 게 이 관세죠. 업종별로 희비가 갈리고 있습니다. 지금 완성차 업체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타격이 되면서 현대차의 경우에는 미국에 공장까지 차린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런 혼란 속에서도 관세 무풍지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조선과 방산산업 섹터라는 건데요. 이 분야가 오늘 말씀드릴 한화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미국은요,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냐면 미국의 안보와 해양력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국방과 조선, 방산 분야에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에 이 미국을 안전하고 위대하게 만들자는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 바로 한화그룹이라는 겁니다. 이 과정 가운데에서 한화 회장님이 직접 외교 협상 테이블에 나서면서 단순한 기업 차원의 수출을 넘어서 국가 단위의 전략적 진입까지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한화의 움직임 속에서 결론적으로 이 한화그룹주 중에서도 어떤 게 가장 많이 올랐냐? 여러분들 한화오션이죠. 이 한화오션이 가장 큰 수혜를 입었습니다. 외인들의 폭풍 매수세가 붙으면서 최근 시총이 13위까지 올라갔었는데요. 즉, 이 한화오션이 방산 섹터에 있어서는 완전한 황제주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종목들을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이 급등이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방산 ETF만 본다 하더라도 자금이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그래서 8월 달부터 이 방산 관련주에 무조건 투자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국내 대표 운용사들이 상장한 ETF 가운데에 이 플러스 방산 ETF를 보시면 순자산이 1조 2천억 원이 돌파되면서 무려 1년 동안 수익률이 196%에 달았습니다. 올해만 들어서 169%가 상승한 상황이고요. 이 말인즉슨 자, ETF가 이 정도 폭등했다라고 하는 건 단순히 이 종목 하나에만 돈이 들어온 게 아니라 이 방산산업 전체에 돈이 들어오고 있다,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전 세계는 이 무기 수출 호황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은 지금 GDP 대비 10% 이상을 국방비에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걸 제일 먼저 눈치를 챘던 정보력이 가장 빠른 기관과 외인들이 중장기적으로 방산주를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주가 상승이 이제 끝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 된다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이 방산이 이제 땅과 바다가 아닌 이렇게 우주 영역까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통신과 정찰, 군사 정보 제공까지 모든 부분이 땅과 바다를 넘어선 우주까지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얘긴데요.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 방산과 우주라고 하는 산업 자체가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은 산업군이기 때문에 기존에 하고 있었던 산업이 아니라면 우리나라 대기업 삼성, 현대라고 한다 하더라도 넘보기가 어려운 산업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분야를 모두 다 하고 있는 한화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이 중심에 있는 기업이 한화 중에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에는요, 저궤도 위성, 통신이나 관측, 이 군사정보 제공에 있어서 필수적인 인프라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망이 굉장히 좋은 상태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에는요, 국내 유일하게 저궤도 통신 위성 시장을 선점 중에 있습니다. 이 낮은 궤도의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통신이나 관측, 군사정보 제공에 있어서 필수적인 인프라가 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전망이 좋은 건데요. 무엇보다도 국내 유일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산업 자체가 여러분들 정부와 함께하는 국가 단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 한화가 방산과 우주산업 기술을 선도하면서 정부와 함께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의미가 깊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을 바로 한국의 록히드 마틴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 건데요. 이 록히드 마틴이라고 하는 기업은 연매출 80조를 내고 있는 미국 국방부와 직계약한 엄청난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화가 지금 이미 다른 기업이 넘볼 수 없는 우주산업까지 모두 다 섭렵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한화와 직결되는 기업이 되는 이 세 가지 기업 타점까지 반드시 잡아가셔야 될 텐데요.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이 세 가지 종목은요, 단순한 테마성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화가 실제로 계약을 한다던가 인수를 할 정도로 이미 깊숙하게 협업하고 있는 진짜 수혜주들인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하반기 벌써 9월 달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하반기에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대박 종목으로 준비해왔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오늘 영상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텐데 집중력을 조금 끌어올리셔야겠죠. 오늘 내용이 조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좀 쉬어가는 퀴즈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엄청난 선물도 준비해 왔으니까요. 이 무료 퀴즈 구독자 감사 이벤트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한국의 록히드 마틴으로 불릴 수 있는 오늘의 핵심 기업은 어디일까요? 이 정답을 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클릭하셔서 정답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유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이 감사 이벤트 선물 두 가지가 엄청난 선물이다 보니까 선착순 딱 1000분께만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유리 구독했다 알려주시면 제가 두 가지 선물 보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매집주 안에서, 즉 세력들이 크게 돈을 썼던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들에 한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빠르게 포착해내는 설정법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이 설정법 그대로 따라 하셔서 이렇게 조건 만족 시간에 맞춰서 반등이 나오자마자 매수를 하신다면 10% 넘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종목들 잡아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그동안 투자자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수익을 봤었던 데이터 중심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수익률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자, 여러분들 그동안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될지 고민이 되셨다면 그대로 설정 따라 하셔서 매매만 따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유리의 매집주 포착기에 10%가량 29%까지 오르는 종목들 필터링 된 거 보이시죠? 지금 종가 기준으로 평균 10% 이상씩은 올라준 종목입니다. 지금 이게 이미지가 아니에요. 클릭해보면 지금 차트 바뀌는 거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세력들이 크게 진입을 했다가 조용히 조정기간 갖고서 이평선 수렴과 함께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필터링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오늘 선물 받아가셔서 그대로 설정만 해놓으시면 앞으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어느 종목에 언제 투자해야 될지 고민이 되실 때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여러분들 그런데 나는 이거를 실시간으로 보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실시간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두 번째 선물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8시 41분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일괄적으로 세 가지 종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문자가 여러분들 약 30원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800여 분 보내드려도 저에게 큰 부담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선물로 수익이 100% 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온코닉 테라퓨틱스, 코닉 오토메이션, TX 알블로틱스까지 여러분들께서 아침에 이 문자 받으시고 시장 상황 확인을 해서 아, 이거 정말 사도 좋겠다 하는 종목에 들어가셨다면 이거 지금 우리의 매집주 포착기에도 포착이 되었었던 종목인 만큼 26% 지금 이것도 고가 기준 16% 이렇게 큰 수익을 잡아내실 수가 있으셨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이 두 가지 선물 선착순 딱 1000분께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참여하셔서 오늘의 핵심 기업 정답만 보내주시면 제가 두 가지 선물 모두 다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선물을 통해서 다음 주 수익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여러분들 오늘의 대박주 설명 드릴 텐데요. 오늘 종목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관심 종목으로 담아가시고 최대한 저점 매집을 하시길 추천을 드리는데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TX 엔진인데요. 이 STX 엔진 제가 8월달 초부터 강조 드렸었던 종목이죠. 미리 매집을 하셨다면 이미 한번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이 STX 엔진의 경우에는 한화에서 이미 인수 검토 중이라고 보도가 되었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쪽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한화 엔진, 한화 오션 이 납품을 했던 매출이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건 사실상 납품 구조 통합이 시작됐다라는 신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 STX 엔진의 경우에는 해군 전력의 심장, 즉 디젤 추진 엔진을 만드는 기업인데 국내에서 유일합니다. 그런데 이 한화는 그 기술이 없어요. 그래서 외주로 STX 엔진을 가져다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인수 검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한화 엔진의 경우에는 상선용 엔진 중심이다 보니까 이 STX 엔진의 함정과 또 잠수함과 군용 디젤 엔진까지 이 두 회사를 합치게 될 경우에 한화는 최고 수준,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방산 추진 시스템을 갖추게 되다 보니까 이 인수를 고려하는 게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STX 엔진 지금 차트를 보게 되자면 자, 여러분들 제가 STX 엔진 관련주 이 지담주 채널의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영상 올려드렸을 때 25,000원 선에 있을 때 여기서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미 46,000원 선이죠.
8월 달에 한번 크게 갈 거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한번 큰 주가 상승 만들어내고서 또 한 번의 급등을 만들어낼 타이밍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정말 오를 종목만 봐서 추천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반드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도 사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을 하셨다면 지금 수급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STX 엔진 지금 이 신고점에서 지금 윗꼬리 달고 있죠. 차익 실현 매물 나와주면서 결국에 누적 순매수 수세는 외인과 기관계 쪽에서 쓸어 담고 있는 상황인데요. 즉 여기서 절대 끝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봉상 본다 하더라도 지금 계속해서 미친 거래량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대놓고 진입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부분에서 절대 마무리 짓지 않을 텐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까지 난 좀 실시간으로 받아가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영상 끝에 이 세 가지 종목 타점 묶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이어서 두 번째 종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종목은 세진중공업인데요. 이 세진중공업도 우리 매집주 포착기에 포착이 되어서 여러 차례 매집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미 세진중공업도 그래서 수익 많이 보신 우리 시청자분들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 세진중공업을 다시 한 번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한화오션이 또 없는 게 있습니다. 이 엔진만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는 건데요. 더 중요한 건 LNG선 최근의 이슈죠. 함정과 같은 이 대형 선박의 구조물과 탱크를 맡길 협력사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왼쪽 보시면 이 세진중공업이 이 LPG, LNG 탱크 글로벌 시장 점유율 1위인 기업이죠. 자, 그래서 이미 이 기업이 HD현대중공업, 그리고 미포조선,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까지 국내 4대 조선소에 구조물 납품을 하는 유일한 회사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 한화오션이 수출을 확대함에 따라서 지금 미국과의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해외 동반 진출 가능성까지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절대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여기서 끝날 수가 없겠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세진중공업 차트를 보게 되자면 이 관련 주들이 거의 차트의 흐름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들어갈까 말까를 고민하다가 더 주가가 오르고 후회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제가 여러분들 이미 8월 초부터 강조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많은 수익을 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드렸을 때가 이 10,000원 선이었었기 때문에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종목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잡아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조선산업의 슈퍼사이클이 이제 막 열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절대 끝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세진중공업 주봉상도 보시면 이전에 없던 거래량이 계속해서 신고점 만들어내면서 주가 상승 랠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이미 돈을 써서 올렸기 때문에 주가를 크게 내릴 의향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디서 잡아야 하냐? 이 물량에 쌓여있는 이 이평선에 걸쳐있는 이 부분에서 일단 1차적으로 지지받아가면서 또 한 번의 모멘텀과 함께 큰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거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 종목 담아가면서 물량 확보를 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도 제가 뒤에 이어서 언제 잡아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요. 반드시 세진중공업 하반기에 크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 관심 종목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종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종목은요. 한화오션이 아니라 아예 새롭게 판이 깔리고 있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관련된 기업인데요. AI 위성과 방산, 국가 전력기술이 한 번에 얽혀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의 대박주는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분 33% 최대 주주로 있는 한국 기업이고요. 이미 33%이기 때문에 계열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한화가 앞으로 이 우주항공산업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위성기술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이 위성기술과 관련된 한국의 유일한 기업, 이 기업에 대한 인수 가능성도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설명드릴 이 기업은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위성을 제조하고 수출하고 발사까지 가능한 그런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괜히 한화가 벌써 33%나 지분 확보를 하고 있는 게 아니겠죠. 자, 여러분들 이미 28년까지 위성 3기를 추가적으로 발사할 계획이고 수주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우주산업과 관련된 분야는요. 여러분들 제가 처음 말씀드렸죠. 결국에 정부와 엮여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정부와 공공기관이 주요 고객으로 자리 잡힌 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즉 국정원이나 방사청과 같은 다수의 기관에 납품을 하면서 실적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가 하반기에 K방산과 우주성장주를 놓치면 정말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이 이제 드시지 않으신가요? 특히나 이 히든 종목의 경우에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매수 타이밍까지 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추천을 드리는 건데요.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지담주에서 제 영상을 많이 보셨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 종목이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대형 종목 당연히 오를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종목보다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숨어있는 히든 종목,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잡으셔서 하반기에 우리 계좌가 정말 몇십 배 불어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모든 요건을 고심하고 고심해서 선정해왔던 종목인 만큼 오늘의 마지막 히든주까지 이 세 가지 중요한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확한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가 요즘 프리미엄이다, 구독 서비스다, 돈 내는 게 참 많지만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우리 지담주 안에서 유리 구독해주신 유리 구독자분들 딱 1000분께만 앞서 드린다고 했었던 매집주 설정법과 함께 세 가지 종목 구체적인 타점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유리 구독자 인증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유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링크 클릭하셔서 오늘의 퀴즈 정답 또는 한화 종목 보고 왔다 하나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끝인데요. 우리 지담주 채널이 벌써 14만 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저 유리를 구독했다, 저와 함께 가겠다 알려주신 분들께만 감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 종목들이 벌써 한 달 사이에 2배가량 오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수급이 한 번 들어오고 끝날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급등 시작은 놓치셨다고 아쉬워하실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주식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좋은 매수가에 사서 좋은 매도가에 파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런 부분들 도와드릴 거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 이벤트 참여하셔서 다음 주 수익도 놓치지 않으시고 하반기 수익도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설명드릴 건데요. 오늘 영상에 있어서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혹시라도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예를 들어서 이 감사 이벤트 무료 맞냐 이런 거라도 궁금하시다라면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무료 문의 연락처 남겨놨으니까요. 이 연락처 통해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가 많으셨고요. 다음 주 수익 저와 함께 크게 챙겨가시면서 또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